유통기한 지난 관계. 이제 그만 되돌릴 수 없는 인연의 끈을 붙잡고 당신의 여린 마음을 괴롭히지 마세요. 우울의 긴 터널을 지나는 동안 연락이 끊겨버린 유통기한 지난 관계들. 그 어색함 때문에 다시 손 내밀지 못하는 마음은 상처 입은 치유자가 겪어야 할 필연적인 고독의 길목입니다. 계절이 지나면 꽃이 지고 낙엽이 되듯 어떤 인연은 그 시절에 나를 지켜주고 견뎌준 것만으로 이미 충분히 제 소임을 다한 것입니다. 억지로 붙잡아 두려 애쓰지 마세요. 법정 스님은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라 하셨습니다. 당신이 평온을 되찾고 다시 당신만의 빛을 낼 때 그 빈자리에는 반드시 새로운 계절에 어울리는 인연이 꽃씨처럼 날아와 깃들 것입니다. 지금은 그저 떠나간 자리에 고요를 허락해 주세요. 아래 보이는 구독을 누르시고 풀영상에서 뵙겠습니다.